어, 어. 아, 이거 있네? To a strange place. 이거 있는데? 이거 누르면 돌아가나? All the item that you have find this decide code. 지금 어차피 찾은 것도 없는데. 들어봐. 아, 이전에 갖고 있던 거 그대로. 아, 이거 어쩔 수 없네, 그럼. 씨발! 아, 나 거기 아직 다 못 보고 나왔는데. 이게 그런 식인 줄 몰랐지. 언제든 돌아갈 수 있고 막 그런 줄 알았지. 어, 이거 뭐야? Bleeding? No way! 아, 아, 여기 좀 빡센데? 이거 뭐야? 네가 살리는 거냐? 설마? 아, 이거 좀 시간이 걸리네. 내놔. 일단 다 내놔. 왜 척추뼈 이런 거 뼈다구 팔아도 되나? 일단 아니 아니라 바뀌니까 그건 좋긴 한데. 뼈다구 갖다 팔아도 되나? 아, 씨발. 아, 재장전이 아까 뭐랬지? 재장전 키 알려줬던 것 같은데. 인벤토리가 왜 풀이지? 알았어, 아파. 너 아파. 아, 진짜. 이 뇌 어떡해? 거기 좀 갔다 왔어야 되는데. 그치, 망했다. 씨발. 여기 가시가 있어, 바닥에. 마이클 루시아노 has found peace here. 마이클 루시아노라는 사람이 여기서 뒤졌다. 이거 못 들어가나? 여긴 가는 데마다 이지랄이야.
아! 난리네, 난리. 뭐 뒤질 수 있는 것도 없는 것 같고. 고기는 진짜 왜 자꾸 나오는 걸까? 이게 뭐지? 은색 단지. 그 화장한 거라는데. 안에 회색, 파란색 가루가 있다. 바깥에는 디스미스 제셋 본 도스 시브럴 뭐 저거 맞아. 아, 미친! 아니 이게 왜? 나한테 왜 이래? 개빡치네 진짜. 허! 한번 뒤질 때도 됐지 우리요. 아, 미친! 아, 까시밭이네 까시밭. 이거 뭐야? 엔젤. 엔젤. 어, 마음의 평화. 나무로 깎은 천사. 나무로 깎은 천사인데 빨가벗고 있어서 좀 독특하고 몸통이 두 조각이다. 날개는 레이어가 젖어 있는데 어, 천사라기보다는 요정이나 귀뚜라미 같다. 팔도 네 개나 달려있다. 바닥에는 베스라고 적혀있다. 아, 씨발 진짜 개똑같네. 이러다 조지겠다 나. 그래, 한번 조질 때 됐어 우리. 아, 어, 어? 아, 길이 뭐 이래?
그래, 우리 조질 때 됐지. 아니, 인벤토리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여기 맵이 진짜 개 거지 같다. 뭐 하는 데야 여기? 쪼, 쪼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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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 아, 뼈다구 버려 버려 버려. 여기서 내, 내, 내가 죽겠구만. 진짜 오마이 갓이다. 되, 됐니? 여기 뭐 하는 데니? 알렉스 스토커로브. 잘 뒤졌다. 아이 씨발 진짜. 나 밴드 다 써가잖아 미친놈들아. 와, 여기 진짜 개미쳤네. 아! 아! 아 미친 미친. 나 밴드 다 썼어. 여기 진짜 개 같다. 이게 뭐야. 그래, 날 죽여라. 누가 손글씨로 쓴 것 같은 쪽지라고 해야 되나? 종이가 가죽 파우치 안에 들어있다. 조졌네. 어, 조졌네. 내 정신 조졌네.
약간 이상한 친구들이 돌아다닌다 이런 얘기 쓰고 있어. 카다스 in the cold waste has known them. 카다스 이것도 러브크래프트 거기 나오는 거 아니야? Woman knows Khadas, the ice desert of the south and the sunken isle of ocean hold. 그 카다스의 뭐 미지로의 무슨 무슨 모시기 그런 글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조졌지? 내 정신 조졌지? 크툴루가 사촌이다. 어, 크툴루 내 사촌. 어, 친해. 알어. 어. 어, 슈브리구라스 또 나오죠. 어. 요그소토스. 그게 문으로 가는 열쇠다. 어, 내 정신 조졌어. 개 조졌어. 어, 죽으면서 계속 하는 거지 뭐. 샹. 어, 뭐야 이거? 아, 이런데 숨어있기가 어딨어. 진짜 개떡같네. 이게 뭐야? Big stone carved altar. 존나게 큰 석, 석지, 그 석조 제단이 있다. 뭐라고 새겨져 있지? 요그소토, 라 요그소토스, 요그소토스 is the key, 요그소토스 is the gate, 요그소토스 is the key and the gate. 어, 주인공 개미쳤어. 어, 자살했어! 여기서 살려서 뭐 할 건데, 날. 씨발. 그니까 주인공이 그, 새겨진 거 읽으려다가 요그소토스 존나 짱, 존나 짱 이러고 죽은 거야, 지금. 약간 미쳐가지고. 아, 여기 진짜 맵 개거지 같다. 정말 너무 싫다. 기다려봐, 나, 어, 일단 이거 해놓고. 이거 뭐지? 아, 여기 이렇게 쓰는 건가? 아, explosive? 이거 explosive 아니야? 아니야. <laughs> 왜 별, 별 이게 돼 있는데? 내가 explosive 다 썼니? 이거 안 되니? 뇌는 못 던지니? 뇌가 이렇게 많은데? 아, 뇌를 거기 그 아무리 생각해도 실험실에서 다 쓰고 왔어야 됐어. 어, 초콜릿 좋지. 근데 지금 먹으면 안 되지. 또 있냐, 너네? 누가 또 써놨어, 뭘. Morning meditation, consider the fun. 그 양치식물. 오스문다 클레이토니아라. 찰스 다윈이 어쩌고저쩌고 저쩌고저쩌고저쩌고저쩌고. 음.
And your simple mind tells you that you matter, that you are important. 아, 이 미친 것 같은데, 잠깐만. 이 양치식물이, 어, 모든 식물을 이겼다. 약간 모든 생명을 이겼다. 이 단순한 식물이 모든 생명을 이기고 살아남았다. 이런 얘기하는 것 같아. 네 삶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한 번 눈 깜짝한 사이에 사라지는 것일 뿐이다. The service to the eternal. 아, 이게, 이게 뭐, 이게 주제구만. 네 삶은 그 영원한 어머니에게 바치기 위해, 한순간 바치기 위해서만 존재하는 거다. 라 마그나 마테르. 그 엄마가 그, 그 어머니 얘기 뭔가 좀 거대한 신 같은 거 얘기하는 거 같지? 그 신이 모든 생명을 우리의 모든 걸 줬으므로 우리는 모든 것을 희생해야 된다. 내 정신력 씨발. 쪼꼬리 아껴봐 일단. 어! 아저씨! 아저씨 뇌, 뇌 좀 어떻게 좀. 아, 뇌를 이렇게 파는 거야? 알았어. 다 팔아, 다 팔아. 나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남, 남의 뇌인 거 아는데 어쩔 수가 없다고요. 아, 이 사람은 이거 졸라게 안 쳐주네. 오케이, 알았어, 일단. 이게 뭐야? 네크로네메인 아이콘. 네크로노미콘이구만. 어. 근데 좀 다르네, 다르네. 쓴 사람도 달라. 네크로노미콘 쓴 사람 다른 사람인데. Property of the Miskatonic University. 미스캐토닉 대학의 책이다. 기다려봐, 아저씨. 내가 지금 이거 뭐지? Acid damage. 이거 좋지. 이건 내가 갖고 있는 거고. Jenkins Tail. 스태미나. 아, 이거 너무 좋은데? Full acid protection? 근데 다 사, 다 써버릴 수가 없어. 이거 존나 비싸다, 근데. Full acid. 아, 이거 좀 끌리는데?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아, 여기다, 여기다 쓰는 거구나. 음, 머리인데 이거? 티엔티나 좀 살까? 이거가 너무 좋긴 한데 지금 이거는 뭐지? Physical damage. 내가 physical damage를 많이 맞아가지고. 근데 full acid protection 이것도 좀 굉장히 굉장히 <laughs> 아저씨 이거 말고 딴 거 안 팔아요? 이건 좀 에바고. 하나 줘보쇼 일단. 아, 이거 좀 땡기는데. 내가 physical damage를 많이 맞긴 하는데. 그 안되겠다. 이거나 더 주쇼. 됐어 아저씨. 아, iron iron. 어, 너 너 너. 씨발. 개빡친다 진짜. 아, 잘못했어. 너네 뭐하냐? 꼈냐? 이런 등신들. 이거 뭐하는 데야? 누스를 쓴다고? 안 쓰는 게. I need to get it together. Why would I even contemplate such a thing? 죽겠단 얘기야? 아, 지랄 마. 진짜 갑자기 웬 지랄이야. 아, 이거 쓸모가. 어휴, 어이구. Small wound, serious wound, every wound, bleeding effect. 일단 이거 껴봐.
다리랑 이건 대체 왜 나오는 거지? 나 그냥 갖다 팔아도 되나 진짜? 꺼져봐. 이거 뭐야? 이상한 제단. Make offering? 그, 거, 저, 조사해봐. 아, 씨발, 존나 싫다. 제단에 이상한 말이 써있대. 이게 뭐야? 라틴어야, 뭐야? 퍼미타 산 라틴어 같은데? 퍼페라오 시브럴 개브럴. 아, 쌍! 아, 이건 좀 아니지. 야, 니가 이제 막 그렇게 나오면 안 되지. 어, 당신 누구세요? Frantic mother. 약간 미친 엄마래. 도와달래. 애기가 침실에서 또 나갔다. 하지 말라 그랬는데 계속 말을 안 듣는다. 그 근처에 있을 거예요. 여기 있는 거 맞아요? 밤에 이 공동묘지 와서 노는 걸 좋아한다, 내 아들이. 아, 계속 그런다. 걔 상상의 친구들이 다 여기 있어서. 상상의 친구들이요? 미스터 촘피촘프 box opener and digger. <laughs> 관뚜껑 따는 사람, 땅 파는 사람, 촘피촘프. <laughs> 그 걔네가 여기서 같이 밤에 축제를 벌인다고 생각해요, 아들이. 어, 너무 걱정 안 하는 게 좋겠죠? 아, 네, 제가 여기 있는 동안 찾아서 바로 보낼게요. 아이씨, 하나 먹어. 아, 붕대가 없네? 이거 써야 되나? 쓰기 싫은데. 아, 괜히 왔다. 괜히 왔어. 괜히 왔어! 들라푸 family crypt. 가족, 저기, 그, 가, 가족, 가족묘, 가족묘. 저 아래쪽에 또 먹을 거 있나? 왜 자꾸 느낌표가 뜰까? 씨발. 나는 왜 항상 뭔가 이상한 소리 들렸는데? 사람이 계속 살리는 것 같은데? 저 개새 같은데? 아, 여기다 던지면 안 되는데? 어우, 누구세요, 이것도? 다 됐나요? 아, 씨발. 여기 또 살리는 친구가 계시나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신난다. 씨발. 어, 좋아. 이 정도면 괜찮지 뭐. 어, 여기 누구 계신데? 여기 누구 계시네? 어, 선생님. 저 죽어요. 빨리요. 총? 이게 뭐야? Burns every... Wow. 근데 하나 던지면 못 쓰는 거 아니야? 이 아자토스 눈, 눈 어, 어디가 좋은 거야? 어차피 돼질 것 같은데 이거 뭐야? Polish shotgun. 이거 써보자. 어, 무기 두 개 쓸 수 있나? 무기 어떻게 바꿔, 나? 이렇게 쓰면 되나? 아! 근데 아, 씨발! 잘 맞춰야겠네.
아, 씨발, 씨발, 진짜. 아, 여기 까시! 뭐야, 이건 또. 남의 묘지가 이렇게 많아. 나는 하늘의 새처럼 자유롭다. 나는 나를 울게 만드는 것들로부터, 아, 울게 만드는 것들을 잊는다. 아, 뒤졌으니까. 당연하지. 뼈가 자꾸 나오는데. 아, 여기 맵 진짜 극혐이다. 어, 저기. 와, 저거 어떻게 열어? 일단 다 뒤져봐. 다섯 개밖에 안 돼? 씨발. 아, 쌍. 와, 미쳤다, 미쳤다. 아, 나 불 붙었어. 씨발. 이게 뭘로 가야 되지? Too strange. 아, restart 해야겠지? 아, 그래야 내 아이템이 그대로 있... 어, 잠깐! 아, 이럴 거면 그냥 strange 거시기 가서 하지. 아이, 씨부럴. 진짜 완전 처음부터 시작하네. 에이, 어쩔 수 없지.